엉금엉금엉금엉금 뽕뿌르뽕뽕뽕뽕뽕. <laughs> 폼폼폼폼이. 안녕 여러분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병원에서 탈출하기. 예! <laughs> 병원은 너무 싫다고. 근데 여기 병원 맞아? 여기 웬 톱날이 있냐고. <laughs> 구독, 좋아요. 가보자. 어? 지금 의사 선생님이 미쳤어. 지금 여길 탈출하려면 레버를 당겨. 오호! 여기? 이거를 당겨주면? 문이 열렸어. 나 먼저 탈출할게. 나중에 만나자. 이렇게 점프를 해서 방금 다른 친구들도 갇힌 것 같았는데? 저기 있다. 친구들, 우리 탈출해야 된다고. 우와, 밖에는 뭐야? 우와, 여기 뭐냐고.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? 무인도인가? 점프! 점프! 오, 뭐야? 저기 무시무시한 해골도 있고. 이쪽으로 가면 돼? 친구, 안 돼. <laughs> 산산조각난 친구, 같이 가자. 우와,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갇혀 있었어. 도대체 의사 선생님은 누구길래 우리 이렇게 가둔 거냐고. 점프! <laughs> 우와, 이거 공룡뼈 아니야? 뼈가 어떻게 이렇게나 크냐고. <laughs> 이쪽으로? 와, 저기 밑에는 방사능이 올라오고 있어. 빨리 탈출해야 돼. 가보자. 와, 달려 달려. 우와, 친구 떨어졌어. <laughs> 자, 이쪽으로 노랑머리 친구를 따라서 달려 달려. 이렇게 이렇게. 예, 도착. 체크포인트. 이거 빨간색 밟아도 되는 건가? 가보자. 오, 괜찮네. 이렇게 점프! 점프! 예! 나 먼저 가요, 친구들. 뭐야. <laughs> 더 무시무시한 곳으로 왔잖아. 어? 이 핑크 물질은 뭐지? 우와, 이걸로 우리를 마취시켜서 가두는 건가 봐. 내가 좋아하는 핑크라니. <laughs> 여기 빠지면 안 된다고. 으악! <laughs> 큰일 났어. 다시 이렇게 신중하게 점프, 점프. 빠지면 또 잡힐 수도 있다고. 이 친구는 근데 왜 계속 나타나지? <laughs> 뭐야, 쌍둥이야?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밑으로 가라고? 알겠어. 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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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, 깜짝이야! 너무 놀랬어! <laughs> 우와, 이쪽으로 와서? 아, 여기구나! 이제 용암을 피해서? 우와, 이 뼈는 볼 때마다 아주 무섭다고! 도대체 얼마나 크길래?
뼈가 이러냐고. 아, 네. <laughs> 저기 또 친구도 온다. 친구 가보자. 여기 사다리를 옹금옹금 옹금 옹금 옹금. 우와. 여기다. 체크포인트! 예! 응? 여기 옐로우 패드를 밟으면? 설마 이거 speedrun? 가보자. 달려! <laughs> 이건 너무 재밌다고! <laughs> 달려 달려 달려! 호이! 한 번 더? 조금 더 넓게 보면? 우와! 저기까지 가면 되나 보다. 저기 또 친구가 안내해주려고 기다리고 있어. 갑자기 느려지니까 몸이 너무 무거운데? <laughs> 오! 엘리베이터를 타라고? 이렇게? 오! 뭐야? 이렇게 <laughs> 초고속 엘리베이터잖아. <laughs> 자, 이쪽으로 가볼까? 체크포인트를 해주고 또 내려가는 거야? 아! 아까 저기서 이쪽으로 온 거구나. 으아, 내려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. <laughs> 문을 열고. 으아! 저거 뭐야? 이거 누구야? 누구야? 으아, 이거 뭐냐고! 엄청난데? 친구 괜찮아? 여기 정말 무서운 곳이야. 친구들, 우리 꼭 탈출해보자. 으아! 뭐야? <laughs> 나 먹힌 거야? 그래도 여긴 조금 안전한 것 같아. 아까 톱날이 너무 무서웠다고. 그럼 이쪽으로 점프! 아, 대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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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굴. <laughs> 나 어디까지 날아? 다시? 천천히. 조심해서 가야 돼. 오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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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거 어떡해. 계속 방사능이 떨어지는데? 친구, 어떻게 가면 된다고? 아, 점프 버튼을 잊지 말고. 이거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? 할 수 있겠지? 이렇게 눌러 눌러. 으아! 뭐야? <laughs> 그냥 여기까지 날아왔다. <laughs> 오호, 그래도 성공. 이거 밟고. 어디로 가야지? 탈출할 수 있을까? 친구들은 어디에 있지? 와, 친구들은 20단계까지 갔네. 그러면 나도 분발해서 점프, 점프. 이히? 이렇게? 아이고, 배가 고파서 살 빠지겠어. 저거는 두근두근 심장인가요? 뛰고 있는 내 심장이 지금 엄청 빠르게 뛴다고. 두근두근, 두근두근. 이렇게 점프. 이렇게 됐다. 이제 또 다른 문으로? 쏘. 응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것도 뼈다귀 같은데?
이렇게 밟아서 점프! 점프! 왔다! 오! 골라야 된다고? 어? 다 투명인데? 이거 고를 수 있나? 으악! <laughs> 아무거나 골라야겠어. 점프! 으악! 안 돼! <laughs> 그럼 왼쪽? 으악! <laughs> 아, 다 틀렸잖아. 그럼 이쪽이구만. 그럼 이것도 또 골라야 돼? 우와! <laughs> 오른쪽, 다음은 왼쪽. 그리고 왼쪽 다음은 오른쪽인가? 여기? 우와! 드디어 탈출이다! 오호! 이쪽으로? 우와! 또 방사능! 이거 <laughs> 뭐야? 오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아, 이거 건방 같은 거를 밟고 가는 건가? 이렇게? 이렇게? 점프! 오호, 오호, 가자! 후, 도착! 이젠, 우와, 이건 뭐야? 척추뼈인가? 이걸 밟고 엉금엉금엉금엉금 뽕뿌르뽕뽕뽕뽕뽕 <laughs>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탈출일까? 오, 이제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? 영차! 영차! 우와, 심장이 두근두근두근! 도착! 뭐야? 이 끝없는 미로는 병원에 갇히니까 <laughs> 탈출이 너무 힘들다고! 어디까지 가야 되지? 우와, 집에 가서 밥 먹고 싶은데. <laughs> 자, 이렇게. 이 불길한 냄새는 뭐지? 킁킁킁, 킁킁킁. <laughs> 이거 누구 응아냐고! 뭐야? 응아가 이렇게 빨리 <laughs> 내려가? <laughs> 그럼 다시. 야! 아니요. 야! 이차. 점프맵 고수! 갑니다! 으아! 뿡. <laughs> 응아가 되어서 나온 뽀미! 이제 어디로 가면 돼? 탈출인 건가? 뭐야? 나 탈출한 거 맞아? 다시? <laughs> 다시 한번 응아로! <laughs> 이쪽으로 가는 건가? 점프! 아, 아직 탈출할 곳이 남았었네. 가보자. 이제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. 여기 일단 체크포인트를 해주고. 와, 진짜 여기는 변기인가 봐. 이렇게 점프! 계속 이상한 냄새가 난다. <laughs> 이쪽으로. 여기만 탈출하면 이제 진짜 밖으로 갈 것 같은데? 가보자. 오, 사다리. 우와, 간다, 간다. 어? 뭐야? 여러분, 저 탈출한 거 맞나요? 우와, 느낌이 좋은데? 어디야, 여기? 저기 헬기 타는 데 같고. 우와, 여기다, 헬기! 우와, 드디어 병원 탈출 성공! 체크포인트!
<laughs> 오늘도 무시무시한 병원 탈출 성공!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